어, 소혜야, 오늘 어떤 컨텐츠 준비했는지 알아?
오늘은 어떤 컨텐츠야?
아, 이번에 남자들이 좋아하는 통통녀의 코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고 싶어서 컨텐츠를 준비했거든.
헉! 지금 나한테 딱 필요한 컨텐츠네. 너무 기대된다.
어, 그러면 이제 한 벌 한 벌 입어보면서 얘기해 줄래?
그럼 한번 한번 입어볼게. 가자. 이번에 보여드릴 코디는 이제 남자친구와 함께 커플룩을 입을 때 입기 좋은 코디인데요. 남성분들은 되게 무채색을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래서 상대방도 나도 부담스럽지 않는 무채색 코디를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화이트 폴라티에 또 아주 귀염귀염한 반팔 니트, 그리고 저처럼 하체 통통이신 분들에게 완벽히 커버 가능한 A라인 골든 치마와 부츠를 신어줬어요. 커플룩도 커플룩만큼 중요하지만 나는 이제 남자친구와의 데이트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평범은 접어두고 이렇게 조금 귀염귀염하면서도 소녀소녀한 그런 매력을 어필하고 싶어서 이렇게 입어봤어요. 그리고 활동성이 많은 날에도 불편함 없이 입을 수 있는 밴딩이라던가 아주 쫀득한 니트라서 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패션 입문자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회색, 화이트, 블랙과 같은 무채색을 활용하면 훨씬 코디하기 쉬우실 거예요. 짠! 이번에는 남자분들이 좋아하는 코디 중에서도 all black 코디로 한번 입어봤어요. 반폴라티에 또 아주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투피스 세트인데요. 이렇게 입으니까 확실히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 같아요. 이제 남자분들이 무채색만큼이나 all black 패션도 굉장히 선호하는데 여자친구가 또 이렇게 입었을 때 그 평소와 다른 시크하면서도 조금 차가운 미녀 그런 느낌의 매력을 어필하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한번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그리고 겨울에는 이제 실내에 들어오면 아우터를 벗게 되잖아요. 저는 그걸 또 노리고 이렇게 시스루 상의를 입어봤어요. 그래서 단아하게 매력을 어필하다가 실내에 들어갔을 때 그 반전 매력, 그 섹시함을 한 번 더 어필할 수 있거든요. all black 패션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만 입어보세요. 여러분, 옷으로만 flirting 가능한 코디를 아시나요? 짜잔! 제가 한번 입어봤어요. 블랙과 A라인에서 오는 슬림함과 또 미니 원피스만의 청순한 사랑스러움이 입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flirting이 가능한 코디예요.
보시면 저처럼 전체 통통인 분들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낙낙한 니트핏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아주 A라인이 예쁘게 빠져 있어서 뱃살이 좀 많으신 분들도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혹시 좋아하는 이성에게 어필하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만 한번 입어보세요. 그리고 이 원피스의 큰 장점은 어떤 아우터에도 다 잘 어울려요. 겨울엔 특히나 실내에 들어갈 때 필수로 아우터를 벗을 때 또 거기서 오는 반전 매력이 있잖아요. 아우터를 딱 벗었을 때 그 느낌, 남자분들이 한 번 더 반하는 포인트가 될 수 있으니 한번 입어보세요. 이번에는 남자친구에게 점잖고 조신해 보이고 싶을 때 입기 좋은 코디를 보여드릴 거예요. 투피스 세트인데요. 보시면 all black이지만 아주 여성스러운 디자인들이 많이 들어가서 전혀 밋밋하지가 않아요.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또 어깨에 이 벌룬이 있어서 얼굴도 작아 보이고 저처럼 좀 뱃살이 많으신 분들을 딱 잡아줄 수 있는 이렇게 허리 포인트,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치마를 보시면 밋밋하게 일자로 떨어지기보다는 이렇게 머메이드 라인으로 돼 있어서 발목이 훨씬 더 가늘어 보이고 또 밴딩이 돼 있어서 데이트 때 좀 많이 먹는 날에도 전혀 걱정 없이 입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투피스 세트는 원단 자체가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이 단품으로도 굉장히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 겨울에는 아우터 많이 입으시잖아요. 또 춥다고 겹겹이 껴입으면 덩치가 더 커 보일 수 있는데 이 투피스 입고 그냥 가벼운 아우터만 걸쳐도 아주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짠! 이번에는 매력 어필과 동시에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는 코디를 입어봤어요. 이게 블랙의 반폴라티와 날씬해 보이는 부츠컷 팬츠, 안에는 all black으로 입었기 때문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이 아이보리 러블리 퍼 자켓을 입어봤는데요. 굉장히 부드럽고 남자친구가 보면 팍 껴안아주고 싶은 그런 매력까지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남자들이 좋아하는 코디, 오늘의 컨텐츠에 맞춰서 와이드 팬츠 대신 부츠컷 팬츠를 입어봤어요. 또 건강미도 어필할 수 있고 부츠컷 팬츠의 장점은 길어 보이면서도 날씬해 보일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는데요. 어, 딱 보시면 조금 어, 더 뚱뚱해 보이지 않을까, 저는 이게 숏 아우터기 때문에 엉덩이 부각되는 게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딱 라인을 잡아주기 때문에 오히려 와이드로 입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날씬해 보일 수 있을 거예요. 너무 마른 것보다는 또 건강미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는 그걸로 바로 어필을 해야 된답니다.
그리고 all black을 입어서 이렇게 크림 컬러의 아우터를 걸쳐주는데요. 또 밋밋한 기본 아우터보다는 러블리해 보이는 퍼 자켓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보기만 해도 사랑스럽고 또 내가 입었을 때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두께감이 아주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이번에는 정말 여성스러운 코디의 정석과 같은 룩을 보여드릴 건데요. 진짜 싫어할 남자분들은 없겠다 싶을 정도의 자신감이 붙는 코디예요. 여성스러운 블라우스에 A라인으로 너무 예쁘게 떨어진 겨울 롱 스커트를 입어봤어요. 딱 이렇게 입고 소개팅에 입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블라우스 디테일을 설명드리자면 목을 너무 덮어버리면 얼굴이 또 커 보이고 목이 짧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센스 있게 타이로 탁 떨어지는 커팅에 또 이런 금색 디테일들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저는 이렇게 딱 넣어서 입었는데 여기 벨트의 디테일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니까 허리도 날씬해 보이고 다리도 훨씬 더 길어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여성스러운 코디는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캐주얼 룩은 뭐 어찌어찌 입는다지만 여성스러운 룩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만 입으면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너무 통통해서 자신감이 없는 분들 소개팅에 나갈 때는 자신감, 그 웃는 얼굴, 아주 부드러운 첫인상을 남기기 좋은 소개팅 룩입니다. 남자분들은 안 꾸미는 여자보다는 자신의 매력을 알고 잘 꾸밀 줄 아는 여자들을 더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좀 센스 있는 코디를 한번 해봤어요. 개성 있는 디테일이 들어간 상의와 차콜 컬러의 따뜻한 롱 스커트를 입어봤어요. 이렇게 보시면 목이 살짝 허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귀여운 얇은 머플러까지 해줬는데요. 넥라인이 굉장히 유니크해요. 보시면 파여있지 않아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가슴 밑으로 이렇게 셔링이 돼 있어서 훨씬 더 우리의 볼륨을 살려줄 수 있을 뿐더러 트임이 있기 때문에 답답해 보이지도 않고요. 이렇게 딱 입고 데이트에 가면 어, 쟤 정말 세련됐다, 스타일리시하다. 그렇다고 해서 남자분들이 너무 꾸민 느낌은 안 좋아하니까 딱 이 정도로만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실 때는 어, 저 상의 너무 얇은 거 아니야? 하실 텐데 이게 또 기모가 들어있어서 충분히 따뜻하고 날씬해 보이지만 나는 입었을 때 너무 따뜻한 그런 원단 아시죠? 이번에는 딱 겨울 여자 코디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캐주얼 룩을 입어봤는데요. 화사한 컬러의 니트에 또 아주 따뜻한 랩 디자인이 들어간 스커트를 입어봤어요. 저는 이 니트를 고른 이유를 차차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일단 부드러운 인상을 만들 수 있는 컬러에 아우터를 벗었을 때 어? 기본 니트인 줄 알았는데 여기 은은한 노출이 들어가 있어서 또 나만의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면 또 다르잖아요. 그리고 또 굉장히 부드럽고 좀 낙낙한 핏이라서 상체가 통통하신 분들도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치마는 또 아주 멋스러운 랩 디자인의 스커트를 입어서 아, 이렇게만 입으면 너무 꾸민 느낌도 안 들 뿐더러 남자분들에겐 충분히 어필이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잘 보이고 싶다고 너무 욕심내기보다는 살짝 덜어서 힘을 덜 주는 것도 아주 꿀팁이라고 생각해요. 코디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만 입어보세요. 이렇게 남자분들이 좋아하는 통통녀 코디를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만 입으면 다들 솔로 탈출 가능하지 않을까요? 올 겨울은 사랑하는 사람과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